됐어요? 자, 이제 남은 이론은 우리가 3차 함수 그래프의 개형을 좀 볼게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3차와 4차를 좀 한 번에 볼 건데 개형은 교과서에서 나와 있을 만큼 중요한 부분이에요. 알겠습니까? 자, 3차의 그래프의 개형부터 보자. 3차 함수의 그래프. 자, 표를 안 그리고 한번 가져와 보려고 해요. 네, 표 그리는 게 나을 수도 있긴 한데 좀 널널하게 표 그릴까요?
그려주세요.
네.
네. 시간을 끌려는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는 네, 결코 네가 표를 잘 그리니 한눈에 들어온다가 아니라 표를 그리는 시간만큼 수업을 하고 싶지 않다로 들려요.
아,
하하 하하.
표가 마음에 안 드네요.
자, 김민수 시끄러워요. 오랜만입니다. 자, 일단 우리 도함수는 이제 f'x는 2차 함수죠. 그쵸? 네. 그 다음에 fx는 몇 차예요?
3차.
3차예요. 자, 만약에 이제 거꾸로 그려지는 건 어떻게 합니까? 라고 물으시면 뭐라고 해야 돼요? 뒤집으세요, 그대로. 알겠습니까? 최고차항이 음수면 이거 x축으로 그냥 딱 대칭 이동시키면 됩니다. 알겠죠? 자, 첫 번째는 뭐냐면 2차 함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졌을 때야. 알파와 베타. 그쵸? 자, 알파와 베타를 가졌을 때, 자, 뿔, 마, 뿔 이렇게 얘기할게요. 됐습니까? 지금 뭘 가졌다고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졌다면 이런 거예요. 됐습니까? 그러면 원시함수의 모양은 어떻게 생겼어? 위, 아래, 위 이렇게 극대와 극소를 동시에 가진다.
5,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R, 여기서 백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두 번째 중근을 가집니다. 자, 중근을 가지게 되면 이렇게 스치죠? 알파에서. 됐습니까? 봤더니 플러스에서 뭐가 되었어요? 플러스가 되었어요. 그죠? 부호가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으면 그 값이 안 된다 그랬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아, 중근을 가지게 되면 바뀌지 않는구나. 그래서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다? 이런 식으로 증가하다 증가한다 이런 이야기야. 대신에 알파라는 곳에서 미분계수가 뭐라는 거 알 수 있어?
0,
제로라는 거 정도는 알 수 있다. 여기서 이제 0이니까 보이지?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이런 함수를 뭐라고 하죠? 증가함수라고 합니다. 아시겠어요? 이해됐습니까? 자, 그럼 만약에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졌다라고 합시다. 예, 서로 다른, 아, 글씨 되게 잘 쓰네. 두 허근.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봤더니 부호가 전부 뭐예요? 플러스죠. 그럼 얘도 역시나 무슨 상태예요? 전부 증가 상태니까 무슨 함수라고 하죠?
7,
증가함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증가함수라고 하고요. 특이한 건 미분계수가 알파에서 뭐라는 거 정도? 양수라는 거 정도 여기서 알 수 있게 됩니다. 아시겠어요? 됐습니까? 그럼 쌤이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3차 함수는 극값을 가지려면 두 개야. 아니면 안 가져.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다시 극값을 가지려면 두 개야. 아니면 가진다 안 가진다? 안 가진단 말이야. 그래서 얘가 시험에 나와. 이해됐습니까? 얘를 뭐라고 하냐면 어떤 함수가 증가함수다.
됐습니까? 또는 뭐가 극값이 없다. 다 똑같은 뜻이야. 이렇게 나와. 뭐 1대1 대응이다. 또 무슨 말이 나올 수 있을까? 역함수가 존재한다. 자, 이런 말이 나오게 되면 이해됐습니까? 3차 함수가 이런 값이 나오게 되면 우리 뭐라고 이야기한다? F prime x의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면 돼요. 맞죠? 미분한 함수가 판별식이 0이거나 또는 0보다 작으면 두 함수는 증가하는 그래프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무조건 시험에 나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뭐라 그랬는지 기억나세요? 증가하는 구간이 아니라 구간에서 증가한다면 이렇게 얘기한다 그랬지. 이해됐어? 구간에서 증가한다면 2차 함수가 나올 거고 걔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올 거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4차 함수까지 한번 봅시다. 4차 함수. 이거는 뭐 그냥 쌤이나 이런 몇 가지 문제들에 보면 좀 많이 나오기는 해요. 근데 교과서나 제가 볼 때 평가원에서는 이걸로 그렇게 많이 내용이 안 나왔거든요. 4차 함수 그래프 개형까지는. 그냥 활용 정도만 됩니다. 근데 사실 4차 함수도 무슨 문제랑 똑같을까? 3차 함수랑 똑같아. 방식은. 자, 아유 목소리. 아, 어유 그래 왜 이러냐? 어머 어머, 성의가 하나도 없네.
마음이 흐트러졌어.
어머 어머, 흐트러졌구나. 올곧다.
아닌데요.
3차 함수가 3개면 4차 함수 몇 개일까요?
네 개요.
3개예요.
아,
4개예요. 자, 4, 미, 한, 3차. 아! <laughs> 이상하게 웃지마, 김민수. 자, 3차고요. fx가 몇 차예요? 아! 하지마. 4차예요. 됐습니까? 자, 첫 번째는 어떻게 생겼냐면 3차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진 거야. 알파와 베타와 감마. 서로 다른 세 실근. 이해됐어요? 그럼 부호를 자세히 봤더니 어떻게 됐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겠지? 그럼 그래프가 뭐가 나왔냐면 온동이가 나와요. 알겠습니까?
오,
온동이. 이렇게. 됐습니까? <laughs> 자, 그래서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여기가 더 감마 이렇게. 됐습니까? 뭐라고요? 감마. 네. 됐죠? 자, 그 다음에 실근 하나와 중근 하나를 가집니다. 이렇게 생겼다고 합시다. 실근 몇 개?
나,
한 개. 중근 몇 개?
한 개를 가졌다라고 할게요. 알겠습니까? 자, 그럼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죠. 부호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아,
안 바뀌었죠. 그럼 여기서 극값 가져요? 안 가져요? 안 가집니다. 아시겠어요? 도함수의 부호를 봤을 때 0이 되더라도 부호가 안 바뀌면 안 가져요. 그럼 어떻게 생기냐면 이렇게 생깁니다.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증가해요. 이렇게.
야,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여기는 이제 알베라고 할까요? 그런 거 아니에요. 알파와 베타예요. 알겠죠? 오, 큰일 났네요. 네. 알파에서는 극소지만 베타에서 미분계수가 뭐가 된다? 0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이해됐어요? 자, 이번에는 뭐만 실근 하나만 가질게요. 이렇게. 자, 극대와 극소를 가지는데 실근이 하나밖에 없는 거야. 그럼 얘도 마이너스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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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냥 실근 한 개긴 해요. 허근 몇 개입니까? 두 개라고 해야 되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그래프가 똑같아. 감소하다 증가하다 증가하는데 그냥 베타에서 미분계수가 뭐가 된다는 거? 양수가 된다는 거 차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입니다. 뭐냐면 이렇게 생긴 거 있어요. 이렇게. 됐어요? 알파에서. 얘를 뭐라고 하냐면 근을 3개 가진 거야. 이 점에서. 뭐라고 하지? 선생님이 만든 건 아니지만 삼중근. 알겠습니까? 삼중근인데 삼중근은 나중에 뭐라고 했어요? 접어 올려도 미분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했었잖아요. 맞죠? 그래서 뭐라고 했어? 선중근 이렇게. 이해됐어요? 그럼 4차 함수가 이렇게 생길 거예요. 알겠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어디서 봤어요? 지수에서 봤잖아요. 지수에서. 지수에서 짝수차 함수 다 이렇게 생겼다 그랬잖아요. 그때 그게 이거예요. xn제곱. 우함수. 알겠죠? 이해됐어요? 누나 표정이 마음에 안 드네? 이게. 그래서 보면 알겠지만 4차 함수도 역시나 마찬가지야. 가질 거면 하나만 가지고 아니면 세 개를 가져. 그럼 우리 시험에서 무슨 문제가 나올까? 야, 극대와 극소를 다 가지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면 된다. 이런 이야기. 무슨 말인지 됐죠? 알겠습니까? 좋아요. 일단 요거 하고 나서 문제 풀이 들어갈게요.